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발표는 위축소 성형술 시행 여부와 사망에 이른 과정에 대한 의학적 판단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감정 결과에 대해서 그 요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주름 성형술, 즉 위의 용적을 줄이는 위축소 성형술의 시행 여부에 대한 판단입니다. 위의 용적을 줄이는 수술이 시행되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수술 중 의인성 손상에 의해 심낭천공이 발생한 것으로 판단하였으며 수술 중 또는 수술 후 소장천공과 이에 따른 복막염이 발생한 것으로 판단하였습니다. 소장천공 시기를 특정하기는 어려우나 수술 3병일인 10월 20일 이전에 천공된 것으로 추정하였습니다. 심낭천공과 소장천공은 수술 행위 중 발생할 수 있는 합병증이므로 천공이 일어났다는 자체만으로 의료과실이라고 단정하기는 어렵다고 판단하였습니다. 10월 17일 수술 직후 사망자가 극심한 흉통을 호소한 점에 미루어 흉부 영상 검사 등을 통하여 적극적인 원인 규명이 필요하였으리라고 보입니다. 그러나 최초의 흉부 영상 검사는 이틀 후인 10월 19일에 이루어졌으며 10월 19일 당시 흉부 영상 검사에서 심낭기종의 소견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심낭천공에 대한 발견과 이에 대한 조치가 미흡했던 것으로 판단하였습니다. 복막염 진단을 위해 최소한의 진찰과 검사는 시행되었으나 입원을 유지하여 지속적인 조치를 취하지 않은 부분에 문제가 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다만 환자의 협조가 이루어지지 않은 것과 일정 부분 관계가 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사인은 수술에 이어 발생한 심장압전과 복막염, 종격동염 등으로 심장이 정지하였으며 심폐소생술을 시행하였으나 뇌 손상을 막지 못한 것으로 판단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
17일 날 수술을 할 당시에 유착 박리술과 더불어서 위축소 수술을 시행했다고 하는데 이미 좀 통증을 호소한 상태였잖아요. 근데 이게 이 두 가지 시술을 하는 것이 어떤 근거에 의해서 이 두 가지 시술을 한 것이고 이런 시술이 원래 일반적인 것인지, 유착 박리술과 위를 축소하는 수술을 동시에 하는 것이 원래 일반적인 시술 방법인지가 궁금합니다.
감정조사위원회는 의학적 사안에 대해서 이제 감정을 하는 그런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다만 이 사안을 전달함에 있어서도 법률적으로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천공 같은 건 만약에 유착 박리술이 필요하다고 하면 이제 그 복통을 호소하니까 어떤 치료를 해야 됩니다. 따라서 그 자체를 뭐라고 할 수는 없고, 그리고 유착 박리술을 하다 보면은 우리 이제 안에 내장기관 중에 좀 약한 부분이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그것 자체를 의료 과실이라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그 사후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나타날 수 있는 합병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주의를 기울이고 필요한 검사를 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만 판단을 하였습니다.
천공 자체가 시술 중에 일어날 수 있는 일반적인 현상인지, 사실 수술 중에 이렇게 뭉뚱그려서 제너럴하게 일반적으로 얘기할 수는 있지만 수술 부위에 따라서 벽이 두껍거나 쉽게 뚫리지 않는 곳에도 그 원칙이 적용되는 건지, 그리고 또 한 가지 심낭처럼 소장 협착 관련 시술을 한 부위와는 전혀 떨어진 곳, 전혀 위치가 좀 멀리 떨어져 있는 곳에 천공이 나는 것도 일반적으로 수술 중에 날 수 있는 천공에 다 포함시키시는 것인지 그걸 좀 설명을 해주세요.
그치.
말씀은 너무 답답하고.
제가
부검 소견을 보면은 그 횡격막 쪽이 박리가 되어 있는데요. 아마도 그쪽은 위벽이나 또는 그 대망 일부 등이 가서 붙어가지고 거기를 박리를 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 전후 사진은 없기 때문에 박리된 사진만 저희가 갖고 있어서 그 박리된 모습을 보면은 그 당시 횡격막이 많이 손상이 되어 있었고, 그러면서 이제 아마 천공이 됐으리라고 추정을 하는데, 이 추정은 수술 중에 그 술자가 그거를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미세한 구멍이 나면은 그 즉시 그걸 알기가 어려울 때도 있기 때문에 그 자체를 놓고 그게 이제 의료 과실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러나 이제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 그거를 적극적으로 알고 그에 대한 조치를 취해야 하는 것이 그 도리고 마땅한 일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만 그 이제 이 환자의 경우에는 기존에 위밴드 수술을 받았고 또 위밴드 제거 수술을 받고 그랬기 때문에 안에 그 내장기관에 상당한 협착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그런 협착을 제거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천공이 불가피하게도 발생할 수 있다. 다만 그것이 의료 과실이다 아니다라고 단정하기는 쉽지 않다는 의미입니다. 추가적으로 이 천공 부위가 두 군데 있었습니다. 심낭 천공하고 소장 천공이 있었는데, 소장 천공 같은 경우에는 특히 그 유착 박리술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되고, 심낭 그 천공은 위주름 성형술 쪽과 좀 관련이 있는 것으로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위주름 성형술이 환자 측의 동의가 필요한 행위인데 그것이 만약에 적절하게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그 부분은 천공 자체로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초음파를 했고 의사가 직접 만졌기 때문에 천공 여부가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그러니까 CT까지 찍을 필요가 없었다라고 이제 일부 외과 선생님들이 말씀하시는데 그 부분은 어떻게 정리하면 되나요?
예, 초음파 결과도 그때는 크게 어떤 천공이나 복막염을 직접적으로 나타낼 만한 그런 소견은 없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그래서 최소한의 복막염을 진단하기 위한 최소한의 노력은 한 것으로 보이고요. 그러나 환자가 그렇게 통증이 심하게 호소를 하고 이럴 때에는 그에 대한 좀 더 적극적인 검사나 조치를 취했어야 되지 않나 하는 게 저희 위원회 판단입니다.
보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지금 복막염을 의심하고 거기 최소한의 진찰과 검사를 했는데 입원을 유지하고 지속적인 조치를 취하지 않은 부분과 문제가 있다, 이제 그런 판단입니다. 다만 이 기록상에 보면은 환자가 의사의 투약을 거부하였다는 내용, 또 컨디션 호전으로 퇴원을 강력히 원하여 처리하고 다음날 외래 예약 시간에 방문한다라고 했지만 또 방문하지 않은 점, 이런 점으로 미루어 봤을 때 환자의 협조가 이루어지지 않은 것과도 일정 부분 관계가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다만 그렇다고 해서 의사의 책임이 완전히 면책된다는 의미는 아니고 그런 것들은 추후에 이제 수사와 법원에서 가릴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병실에 없었죠. 외국에 있었고 보호자가 이제 매니저였는데 매니저는 사실 법률적 보호자 관계가 아니라 법적 보호자 관계가 아니라서 그 부분은 어떻게, 그러니까 강성호 원장이 주장하는 것처럼 실질적으로 보호자 동의를 받을 수가 없었다라는 부분은 어떻게 처리해야 됩니까?
그 부분은 저희 감정위원회의 감정사항이 아닙니다. 다만 저희들은 이제 위주름 성형술, 위축소 수술 같은 경우에 환자 측의 동의가 필요한 행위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기록상에는 위밴드 제거 동의라는 제목으로 동의서가 있었습니다. 다만 그 구체적인 내용들, 어디까지 동의가 이루어졌고 실질적인 동의가 이루어졌느냐 하는 부분은 수사기관과 법원에서 판단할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